안녕하세요, 딩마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딸기 케이크 너무 먹고 싶은데 당장 사러 갈 수가 없어서 대신 딸기 케이크 포스터를 만들어 봤어요. 미드저니로 이미지를 만들고 피그마로 디자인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레퍼런스 이미지를 하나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미드저니에서요, Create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어, 내가 참고하고 싶은 이미지를 하나 넣으세요. 그리고요, 여기다가 이제 어, 프롬프트를 적으셔야 되는데요. 프롬프트는 영어로 적어야 되니까 챗지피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으로 케이크를 들고 있는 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딸기가 가득 올라간 맛있어 보이는 케이크, 그리고 딸기 생크림 케이크, 감성적인 이미지를 미드저니로 만들려고 해. 프롬프트 알려줘.
그러면 여기 프롬프트가 나왔죠. 그래서 요 프롬프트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참고했던 이미지를 다시 한번 여기 넣어줄게요. 그리고 네, 참고 이미지도 선택을 하고요. 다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이미지가 나온 것 같아요. 요걸 한번 볼까요? 조금 더 한번 수정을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여기서 에디터로 들어가신 다음에 Open in Full Editor로 하시면 요런 창이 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요 텍스트를 좀 없애볼게요. 브러쉬 사이즈를 좀 줄여가지고 이렇게 텍스트를 좀 없애보겠습니다. 그래서 또 끄고 이 프롬프트도 다 지우고요. No Text라고 한번 해볼게요. 네, 깔끔하게 텍스트가 없어졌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있는 이런 딸기 이미지들도 좀 어색해요. 그죠? 딸기 이미지들도 이렇게 선택을 해가지고 네, 한번 지워볼게요. 네, 지워졌죠? 부분을 저는 세이브 이미지로 저장을 할게요. 그리고 저는 피그마로 가져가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그마를 여시고요. 드래프트에서 Create New로 해서 디자인 파일로 새 창을 엽니다. 자, 그리고 어, 요 artboard로 이렇게 프레임을 만든 다음에요. 사이즈는 천에 천오백 사이즈를 이렇게 좀 긴 포스터 사이즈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에 아까 뽑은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이렇게 가져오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왔죠? 자, 이미지 사이즈를 좀 이렇게 줄이고요. 저는 여기에 아치 모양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두 개를 이렇게 마스크로 씌우고요. 사각형을 선택해서 이 위에만 둥그렇게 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꽉 채워보고요. 자, 이 rectangle을 하나 더 복사한 다음에 씌워서 확대를 좀 이렇게 시키고요. 선만 보이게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허전하니까 이런 데코레이션 라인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글씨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같은 폰트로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좀 다른 폰트로 이렇게 강조를 한번 해볼게요. 반짝하는 그런 걸 한번 넣어볼 건데요. 별을 먼저 그려주고요. 어, 꼭지점을 네 개로 바꿔주고 얘를 확대해서 점만 이렇게 네, 하면 이런 모양의 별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강조하는 반짝이는 걸 한번 이렇게 예쁘게 넣어볼게요. 흰색이 너무 심심해서 배경을 레드로 바꾸고 글씨를 흰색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맛있는 생크림 케이크를 완성해봤습니다. 아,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케이크가 더 먹고 싶어졌어요. 당장 사러 가야겠습니다. 그럼 이런 영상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